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어, 지금 참 희한한 가을이 하루하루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중부지방으로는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비가 연일 계속 내리고 있고 어, 땅이 마를 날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배추, 무가 연일 죽어나가고 어, 어제 이틀 전 뭐 이렇게 멀쩡했던 배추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다 쓰러져 있는 경우를 적지 않게 목격을 합니다. 그나마 제 배추는 어, 어떻게 어떻게 지금 버텨가고 있는데요. 내 배추는 괜찮다 이렇게 자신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별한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시던 물주기, 추비 또는 살충 살균의 방법에 조금 더 어, 융통성 있는 어떤 대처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런 이상한 기후 상황에서 물주기라든지 추비, 살충 살균을 무엇을 보고 판단하고 언제까지 시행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오늘 같이 말씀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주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당연히 물주기가 필요 없는 지역이 지금 많을 거예요. 저도 지금 이십여 년 가까이 배추를 심어봤지만 올해는 정말 물을 한 차례도 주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참 편해서 좋긴 한데요. 그만큼 피해가 뒤따르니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가 많은 지역에서는 무나 배추나 어, 물을 주실 필요는 없고요. 오히려 물이 고이는 위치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물길을 정비해 주시는 게 최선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무의 경우에 굳이 북주기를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북주기를 하게 되면 그 습한 땅이 무를 감싸게 돼요. 그러면 좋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가급적 땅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북주기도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무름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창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건조하다 싶을 정도가 되면 물을 주시는 거지, 이렇게 비가 계속 오면 굳이 물 줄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비가 많이 오는 지역만 뭐 생각할 수는 없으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비가 어쩌다가 한 번씩 오는 그런 지역에서는 당연히 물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무의 비대라든지 배추의 결구에는 이 물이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곳은 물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잎의 크기를 보고 위치와 방법을 결정하셔야 돼요. 잎이 아직 서로 닿지 않아서 배추와 배추 사이, 무와 무 사이에 공간이 보인다. 그러면 거기에 물주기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아마 지금쯤이면 아마 잎들이 서로 닿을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요? 늦게 심으신 분들도 그렇게 잎들이 서로 닿고 아니면 결구가 진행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양쪽 두둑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노균병이라든지 무름병의 피해도 좀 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의 흡수도 오히려 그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 포기를 벌려가면서 뭐 중간에 물을 준다, 잎을 벌려가면서 물을 준다 하시면서 잎이 손상되거나 꺾일 염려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무리한 물주기는 하지 마시고 양쪽 두둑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비닐을 멀칭하신 경우에는 비닐을 찢어서 그 틈으로 고래 준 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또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물주기는 언제까지 하는 게 좋으냐? 기존의 방식대로 한다면요, 배추나 무를 수확하기 이 주 전까지만 물을 주시는 게 좋아요. 이 이후에도 물을 계속 주게 되면 무 같은 경우에는 열근이라 그래서 뿌리가 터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부피의 성장은 더 이상 안 되는데 물은 계속 들어와요. 그러면 안에가 계속 팽창하게 되죠. 그러면 이게 터져버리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절대로 물은 이 주까지만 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가 있어요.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 그런 경우에는 굳이 물을 주지 마시고요. 좀 기다렸다가 날씨가 풀리면 물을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물이 많은 땅은 그만큼 냉해를 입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밭에 물 주기를 건너뛰시고 날씨가 좀 풀린 이후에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은 추비에 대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날씨가 정상적으로 뭐 비도 정상적으로 오고 날씨의 기온도 정상적이라면 뭐 이 주에 한 번씩 추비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기온이 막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변덕스럽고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준을 좀 드릴게요. 그 배추의 이파리 색깔이나 무의 이파리 색깔이 황화 현상을 보인다. 그러면 바로 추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결구가 잘 안 된다. 그러면 물주기나 추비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결구에는 이 양분과 물의 역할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제가 추비를 할 때 잎의 황화 현상을 보고 좀 판단하셔야 된다 그랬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잎의 황화 현상도 모두 원인이 같지 않다라 그랬어요. 어떤 부위가 어떤 모습으로 황화되는지에 따라서 어, 공급해줘야 될 양분이 다르다 그랬죠. 잎의 테두리 부분, 가장자리 부분이 어, 누렇게 마르면서 어, 노랗게 변하는 현상이 있다. 그러면 칼슘 결핍, 붕소 결핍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칼슘과 붕소를 엽면 시비해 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은 잎맥과 잎맥 사이가 황화되면 마그네슘 결핍이니까 그때는 황산 마그네슘을 뿌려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잎 전체가 좀 노랗게 색깔이 변하면서 시드는 현상이 보인다. 그러면 그건 질소의 결핍이니까 그럴 때는 질소 수용액을 살포해 주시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증상을 잘 알고 대처하셔야 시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말씀드린 증상을 보고 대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추비는 언제까지 하느냐? 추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주 전까지, 어, 그때까지는 추비를 만약에 필요한 경우다라면 하셔도 돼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요, 더 이상 흡수하지도 못해요. 괜히 그런 땅에다가 추비했다가 괜히 농도장애만 생겨서 뿌리가 죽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상이 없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무와 배추에 이상이 없다. 그러면 굳이 추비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기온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 그 기간을 지나고 나서 추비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수확이 이 주 정도 남았다. 그럼 더 이상 추비 안 하셔도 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살충살균은요, 언제까지 하는 게 좋으냐? 화학농약의 경우에는 수확을 기점으로 역시 이 주 전까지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 이게 잔류농약이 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이후에도 계속 만약에 농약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잔류농약 때문에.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렇게 수확기에 접어드는 경우에는 기존에 화학농약을 쓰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유기농자재로 전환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어, 나나 내 가족들이 먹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좀 안전을 생각하셔야겠죠. 그래서, 어, 그런 경우에는 농약 쓰지 마시고, 어, 지금부터라도 유기농자재로 전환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떤 해충들을 어떻게, 어, 신경을 써야 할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올해는 이 배추 흰나방이라고 하는 거 있죠? 하얀 나방 날아다니는 거. 그걸 제가 좀 늦게까지 목격을 합니다. 그러면 아직도 청벌레 발생의 가능성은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전부터 낳아놓은 그 알이 부화를 해서 배추의 내부에 들어가서 어떤 피해를 주는 거는 그건 뭐 수확 때까지 계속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해충의 피해가 보이면 방제를 하셔야 되겠지만요, 그 흰나방의 출현 여부가 청벌레의 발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두 번째로 진딧물이에요. 이 진딧물의 방제는요, 수확기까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어, 수확을 이 주 정도 남겨놓은 단계에서는 농약을 더 이상 쓸 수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잘 확인하셔서, 어, 그런 진딧물의 조짐이 보인다, 뭐 한두 마리라도 보인다 그러면 지금 단계에서 빨리 서둘러서, 어, 진딧물 방제를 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 주 후에 심각해진 상태에서 농약 뿌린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때는 뿌려봐야 내부로는 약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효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세밀한 관찰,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이 진딧물의 방제는 끝까지, 어, 여러분들이 관심을 놓아서는 안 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름병의 방제, 이걸 위해서 이제 무름병 약을 막 찾으시죠. 그런데, 어, 무름병이 이미 온 상태에서는 이런 약을 뿌려도요, 거의 회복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빨리 제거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만약에 배추나 무가 특별히 어리가 무르는 증상이 없는데 잎이 다 처지면서 시든다. 이건 시들음병이라는 게 또 있어요. 무르는 증상도 없습니다. 그냥 시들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물관부가 막혀서 그런 거거든요. 물이 올라오지 못하니까 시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치료하면 될까요? 치료 안 됩니다. 빨리 뽑아서 버리시는 게 낫습니다. 신속히 제거하시고 남은 거에 집중하시는 것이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주기, 추비, 살충, 살균에 대해서 언제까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지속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지 이걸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아무 때나 막 물 주시고 아무 때나 추비하고 아무 때나 약 뿌리고 이러지 마시고 지금은 이런 좀 세밀한 증상의 관찰, 상태의 관찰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자, 풍성한 가을 수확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